정국은 삼 일 오후 한 시 한국 시간에 첫 솔로 앨범 골든, 골든을 전 세계 동시 발매합니다. 이번 앨범에는 타이틀곡 Standing Next to You, Standing Next to You를 비롯하여 쓰리디, feat. 잭 할로, Closer to You, Closer to You, Seven, Seven, feat. 라토, Yes or No, Yes or No, Please Don't Change, Please Don't Change, feat. DJ 스네이크, Hate You, Hate You, Somebody, Somebody, Too Sad to Dance, Too Sad to Dance, Shot Glass of Tears, Shot Glass of Tears 등 총 십일 곡이 수록되었습니다. 그는 앨범명 그대로 정국의 황금빛 순간을 모티브로 하며 다양한 장르의 곡들이 그의 부드럽고 감미로운 보컬과 함께 첫 솔로 앨범을 풍성하게 채웠습니다. 정국은 본격적인 발매 전날 Standing Next to You 뮤직비디오 티저를 공개하여 팬들의 기대를 높였으며 퍼포먼스에서 검은 날개를 달고 등장하여 감각적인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정국은 특유의 에너지와 카리스마로 뮤직비디오 티저를 통해 완성형 퍼포먼스를 예고하며 이번 앨범에 대한 기대가 큽니다. 그의 솔로 싱글 Seven, Seven은 발매와 동시에 스포티파이 Daily Top Song 글로벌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하는 등 성공적으로 활약했으며 이번 앨범 골든에서도 큰 성과를 기대합니다. 이번 앨범에는 미국 프로듀서 앤드류 와트, 앤드루 왓, 서킷, 서컷, 미국 스타 디제이 겸 프로듀서 디플로, 일렉트로닉 힙합 그룹 메이저 레이저, 메이저 레이저, 영국 팝스타 에드 시런, 에드 시린, 미국 프로듀서 블레이크 슬래킨, 블레이크 슬래킨, 프랑스 출신 디제이 겸 프로듀서 DJ 스네이크, DJ 스네이크, 캐나다 싱어송라이터 션 멘데스, 숀 멘데즈 등이 지원 사격을 펼치며 정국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한층 깊고 넓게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